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능력치를 높일 수 있는 전략 3가지 정도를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이 능력치에 대한 전략을 확실히 가지고 가야지만 결국에는 승리하기 쉬워지므로 필수적으로 필요한 전략을 3가지로 나눠서 방향성을 잡아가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3가지 전략은 규칙을 찾으면 시간은 따라온다, 자료 정리는 정기적으로, 주기별 현황 체크를 위한 확인사항, 효율성을 높여주는 재테크 습관 공식, 집중력이 높은 시간대를 찾아라, 워밍업과 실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시간 설정, 이렇게 3가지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규칙을 찾으면 시간은 따라온다, 자료 정리는 정기적으로. 이건 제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인데요. 규칙적으로 파워볼 게임을 하기 시작을 하면 결국에 시간은 따라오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규칙적으로 매번 횟수를 정하거나 시간을 정해서 파워볼 게임을 진행하기 시작한다면 얼마든지 파워볼 게임을 하기 위한 최적의 시간이 자연스럽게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는 시간을 단일적으로 파악해서 설정해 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워밍업, 게임하는 시간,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시간까지 시간 설정을 하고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3가지 부분을 꼭 잊지 마시고 제대로 된 규칙성을 잡아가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두 번째, 주기별 현황 체크를 위한 확인사항, 효율성을 높여주는 재테크 습관 공식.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제가 강조를 하도 드려서 귀에 딱지 안 드신 분들 적지 않으실 텐데요. 재테크에서 습관이란 정말 중요합니다. 그 습관을 정해두고 공식처럼 사용하는 것도, 그로 인해 수익을 먹거나 손해를 보는 것도 전부 다 나의 몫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습관을 정해두고서 잡아가는 것은 매우 필수적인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별로 내 파워볼 성공 현황이라든지 실패 현황에 대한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확인사항을 잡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건 게임을 하기 훨씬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게 되고 효율성을 늘려주기 때문에 제일 필수적이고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게임 결과가 좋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이 습관 부분에 대해서만큼 꼭 제대로 설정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명심하시고 선정해서 적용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집중력이 높은 시간대를 찾아라. 워밍업과 실효를 높여줄 수 있는 시간 설정. 마지막은 꼼수를 부리기 좋은 방법입니다. 시간대를 잘 찾아서 나에게 잘 먹히는 시간대가 있다면 그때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그 시간만 활용하는 겁니다. 게임은 제가 위에서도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그냥 파워볼 구간을 잡아 매일 설정으로 들어가는 순간 말고도 워밍업을 하고 본게임하고 마무리하는 시간까지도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집중력이 높은 시간대 설정만 제대로 한다면 얼마든지 훨씬 더 좋은 시도가 가능할 겁니다. 집중력이 높아지는 시간대라면 구간의 흐름이 나에게 잘 맞아서 그런 경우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냥 그 시간대에 나의 컨디션이 좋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내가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시간대에서 편안하게 게임할 수 있다면 그 시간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제적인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는 시간을 설정하시고 지금 당장 그 시간이 나에게도 제일 좋고 편하다면 그 시간대로 설정하셔서 안정적으로 구감각 게임에 접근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도 높은 전략을 설정을 하시고 안정적으로 들어가야지만 훨씬 더 성공하기 쉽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잘 알아보고 접근하시길 조언드립니다. 능력치를 높여가야지만 좋은 조건에서 수익을 향한 좋은 도전할 수 있을 것이므로 실수 없이 들어가려면 제일 먼저 뭐를 해야 할런지 잘 생각해보고 시도하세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